첫 번째, 카페 배달 대행. 핫플을 갈 기회가 생긴다면 당근에 글을 올린다. 성수 땡땡 베이커리 오늘 가는데 대신 사다 드려요. 빵순이들 댓글 다는 소리가 들린다. 두 번째, 코스트코 대신 사주기. 코스트코 물건을 대신 사준다고 글을 올린다. 회원권이 없는 사람들이 반응한다. 코스트코는 온라인몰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결제하고 받는 사람 주소로 보내면 끝이다. 개꿀. 세 번째, 강아지 산책시켜주기. 강아지를 잠시 맡겨야 하는 경우가 생긴다. 우리는 강아지랑 놀아주면서 돈 벌 수 있다. 일타 쌍피. 네 번째, 원룸 이사 도와주기. 원룸이면 굳이 이사업체 부르기 애매해서 1톤 트럭만 빌리는 경우가 많다. 박스 옮기는 거 도와주면 된다. 다섯 번째, 컴퓨터를 좀 아는 사람이면 원격으로 컴퓨터 봐주고 사례금 받을 수 있다. 컴맹들은 컴퓨터 멈추면 미쳐버린다. 그게 나다. 여섯 번째, 아이 돌봄 등하원 도우미. 맞벌이 부모 대신에 아이 등하원을 도와준다. 요즘 세상이 흉흉해서 신뢰가 필요하다. 후기를 쌓자. 일곱 번째, 공구 세트 캠핑용품 렌탈해주기. 매일 캠핑 가는 것도 아니고 매일 전동 드라이버 쓰는 것도 아니니 그런 거 빌려주면 된다. 여덟 번째, 소량 반찬 정기 서비스. 반찬을 많이 해서 조금씩 나눠준다. 같은 아파트 중심으로 먼저 시작하자. 정기 고객 생기면 thank you. 아홉 번째, 가구 대신 조립해주기. 가구, 책상, 선반 이런 거 조립 못하는 사람 많다. 그게 바로 나다. 열 번째, 헬스장 양도하기. 헬스장 1년치 끄는 거 양도하자. 어차피 안 가는데. 11번째, 중고 명품 팔기. 지금 명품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다. 정신 차리자. 12번째, 당근 무료 나눔 물건을 받아서 금액 붙여서 되팔기. 양심의 가책이 나를 억누른다. 13번째, 당근의 모임을 만든다. 모임으로 사람을 모아서 수익화를 한다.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한다. 14번째, 당근 물건 대신 팔아주기. 많은 사람들은 후킹되는 글을 못 쓴다. 무엇보다 올리기 귀찮아한다. 대신 팔아주면 된다.